사바이 디 마라수왕사랑빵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인디똔합수 마라수왕사랑빵 자, 다음 대화를 잘 들어보셔요. 황붙순탄안함깐뢰 솜숯햇위앙마이 카우깐디떼 솜숯햇위앙마이 카우깐디떼 멘보 코이똥라이사이십 จนจำฮอคโค่คนข้างโบสะดวกปันไดไก่พอใส่ได้โบแมนโบ่อยตองได้ใส่ซิบจนจำฮอคโค่คนข้างโบสะดวกปันไดไก่พอใส่ได้โบคำถามสุ่มและไก่ใส่สุดอย่างยูสุ่มและไก่ใส่ซุดอย่างยู หนึ่งสุดนอนสุดนอนสองสุดเห็ดเวียดสุดเห็ดเวียดสามเครืองแบบเครืองแบบคำาตบแมนสุดเห็ดเวียดสุดเห็ดเวียดอ่าจ้าดเชัปันเจอนจังจ้าซอมชีสมสมเช่ชกระกสุดเห็ดเวียดหม่สุดเห็ดเวียดหม่อ 네. 일을 하는 옷이니까 숯해 네. 위앙 마이다 그죠? 네, 네. 마 이때 마이는 새, 새, 옷. 아 드디어 우리가 한거 나오네. 아잘 어울리다. 카오간디, 카오간디. 어, 카오간디, 그죠? 이때 테는 어 정말 잘 어울리네요. 이 말이죠. 그면 카오간디 너 이러도 돼요? 이러도 돼요. 어, 네. 돼요. 어. 그러면 내 우리 저번 시간에 할때 내과 그녀는 잘 어울려요 할 때는. 뭐쏨 쓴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더 정리해 볼게요. 만약에 뭐 쏨은 사람과 물건을 다쓸 수가 있다는 거죠. 맞아요. 어, 그러면 어, 이 티와 청바지는 잘 어울려요. 했을 때뭐쏨 해도 되고, 맞습니다. 어, 렉과 아이유는 잘 어울려요. 할 때도 뭐쏨 네. 해도 되고. 되고, 그런데 카오가는 아이유와 렉은 잘 어울려요. 할때 쓰면 안 돼요. 안 된대요. 어. 그니까, 뭐, 어울리다가 만약에 헷갈리면, 네네. 만딱 기억하고 있어도 되겠네요. 좋아요. 어, 내 얘기 좋답니다. Variety. 자, 솜씨, 새 작업복이 잘 어울려요. 솜, 숏, 잇, 위약, 마이, 카우, 간디, 테. 솜, 숏, 잇, 위약, 마이, 카우, 간디, 테. 그래요? 멘보, 멘보. 저는 목까지 지퍼를 올려야 해서 좀 불편한데. <목소리> 음. 자, 목까지면 그럼 존잠이 어디 어디까지네요. <목소리> 헛이 도달하다, 그죠? 네. 그니까, 러 목까지 도달하다, 이러니까 헛커가 되고. 맞나요? 네, 맞잖아요. 어, 지퍼가 목까지 도달해서, 어, 쫀짬, right. 헛커 해서, 이때 십은 지퍼. 지퍼. 그죠? 지퍼를 말하는 거고. 그러면, 이때, 렉, 컨, 깡, 버, 사바이, 반다이. 컨, 깡, 버, 사두악, 반다이. 사두악, 반다이. 어, 그럼 좀 불편하다 뜻이요. 보사서덕 반다이는 그다지 어, 편하지가 않다 이 말인데 컹캉이 들어가면 좀 이런 뜻이네요. 맞아요. 어. 네. 그럼 컹캉은 뭐좀 어쩌고 어쩌고 할 때는 컹캉을 항상 넣으면 되겠네요. 네, 네. 음. 그럼 가이시는 까이 괜찮아요? 까이보사이데보 가이 까이 포사이데보. 음. 괜찮아요. 나는 뺀양보 또는 뻣 뺀양보 해야 되는데 이때 퍼 사이를 넣은 이유는 입기는 편하세요. 그래요 저는 목까지 지퍼를 올려야 해서 이까지. 좀 불편한데. ค่อนข้างบบสะดวกปันไดไก่ชิน괜찮아요ไก่พอใส่ได้โบไก่พอใส่ได้โบอ๋อจ้าคําำถามซ문มชิวาไก่ชิน무슨옷을ส고ก어ส요ซุและไก่ใส่สุดอย่างยูุ่มและไก่ใส่ชุดอย่างยูชามดสุดนอนชุดนอนชาก จุ 헤드 위약 จุ 헤드 위약 유니폼ເຄື່어서 당년이 감돈맨 จุ 헤드 위약 위약 전체 문장을 잘 듣고 큰 소리로 해보셔요 망리리 에러 없이 양넘새 작업복이 잘 어울리네요. 숨จุ 헤드 위약 마이เข้ากันด 헤드 위약 마이เข้า 그래요 맨 보, 맨 보. 저는 목까지 지퍼를 올려야 해서. 10. 10. 좀 불편한데. 흔강 보는 괜찮아요. 질문. 솜 씨와 까이 씨는 무슨 옷을 입고 있어요? คำถาม쏨และไก่ใส่ถาม 여기까지 오늘นีพอ오늘도행복하셔요